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영남 상주방송 아나운서 정혜은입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최근 경북 안동에서 사과와 배나무에 치명적인 과수화상병이 발생해 예찰을 강화하고 종합상황실을 운영하며 과수화상병 유입 방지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농가 자체 예찰을 통한 신고와 즉시 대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읍면동에 현수막을 내걸었고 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에 과수화상병 종합상황실을 운영하는 등 만반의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도내 인근 시군에 과수화상병이 발생해 농업인들의 우려가 큰 만큼 농업인들의 철저한 예찰과 또 농작업 시 도구 소독 등 자체적인 방제 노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참석자부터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대와 경북대를 통합할 때 약속했던 공약사항 이행을 촉구하기 위한
오늘
안녕하십니까.
회합이 있었습니다.
경북대학교 상주캠퍼스 총학생회
통합된 지 13년 동안 상주 시민단체들과 국회의원, 시장, 시의회가 수차례 통합 당시의
로타리클럽 21-12년도 상주체육회 통합 강영규 입니다.
반갑습니다.
약속을 이행하라고 촉구했지만 경북대학교 본부는 공약을 대부분 이행하고 있지 않은
연합로타리클럽 차기 회장 심숙기입니다.
중앙당의 전국농어민협회 수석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조원희입니다.
실정이라고 시민단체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시민사회단체 50여 명의 대표들이 경북대 본부를 성토하며 경북대 상주 캠퍼스를 되살리기 위한 열띤
예, 우리 상주시와 경북대학교의 상생 발전을 위하여
그거를 잠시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론을 가졌습니다.
6월 30일 저번 상주시 시민단체 정책협의회에서 이제 첫 번째 이제 의안인 경북대와 상주시 상생방안에 대한 경과 보고를 강경모 시의원께서.
이날 임시추진위원장을 맡은 강경모 시의원은 2010년 폐지된 경북대 상주 캠퍼스 부총장제의 부활과 농업 관련 학과 설치, 인기학과 신설, 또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사업 추진과 경북대 상주 캠퍼스 활성화 등 5가지 요구와 제안을 했습니다.
시민단체 정책협의회 밝힌 경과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상주대학교 5분 자유발언 한 내용을 한번 봐주시면은 내용 경북대학교는 성주 캠퍼스의 인기학과 신설로 입학생을 늘려주시기 바랍니다.
시민단체협의회는 상주 캠퍼스 정문에서 평화 시위를 하기로 결의하고 상주경찰서에 집회 신고를 했습니다. 앞으로 시민단체는 7월 12일 상주시 5일장에서 시민궐기운동으로 상주 시민들의 동참을 호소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령 영농인들에 대한 대책 활동을 하고
더불어민주당 상주 문경지역위원회가 정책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중요하다라고 하긴 하는데.
더불어민주당 상주 문경시 정용훈 지역위원장은 서영교 의원, 이원택 의원을 비롯해 정책자문위원, 고윤환 문경시장과 운영위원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주요 현안과 정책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오기 전에 공동체 캠프에서 경상북도의
상주 문경의 국비 신규 현안 사업인 문경 김천 간 내륙철도, 상주의 내서 화서 간 구도 개량, 문경 농암의 사현 종곡 간 구지도 개량 사업과 2023년 하반기 개통 예정인 이천 문경 간 중부 내륙철도의 조속한 예산 집행을 건의했습니다.
우리 사회자께서 빼셨나 이래서 안도를 했었는데 다시 나오라 했어요.
예, 이렇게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전국 시단위 소멸도시의 위험성이 부각된 상주시와 문경시의 지방대학 활성화 방안과 농업 현안, 도시재생 사업에 대한 정책 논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저는 지난번에 이제 인사드린.
다음 소식입니다. 공동체 라디오 상주 FM 93.9MHz를 성공적으로 개국하기 위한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지역 미디어의 활성화를 위해 12년 만에 공동체 라디오를 추진했습니다. 공동체 라디오 상주 FM 93.9MHz는 상주 시민들이 함께 운영하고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번 음악회는 여러 기관의 후원을 받아 진행됐습니다. 음악회는 상주 색소폰 동호회, 상주시 문화원 민요합창단, 무용단과 여러 가수들의 재능 기부로 진행됐는데요. 음악회가 진행됐던 포레스트 6호에는 관객들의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공동체 라디오의 성공적인 개국을 위해서는 상주 시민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공동체 라디오 상주 FM 93.9MHz가 성공적으로 개국돼 상주 시민들에게 상주 소식을 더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상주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